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에서 너를 미치지 않게 하리니 그랬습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여러분이 욥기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하나님이 저에게 많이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아니 하늘에서 욥도 여러분요, 우리가 영적으로 다 영적인 믿음의 경지를 올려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영적으로 믿음의 경지를 올려놓자.
아멘.
영적으로 믿음의 경지를 올려놓자.
아멘.
영적으로 믿음의 경지를 올려놔야 돼요, 여러분.
아멘.
왜냐? 이런 재앙과 징계가 온다 해서 죄가 있어서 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꼭 능력자가 되고 큰 능력자, 큰 인물이 되고 여러분이 하려면 여러분요, 이제 영 단계도 여러분 올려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저한테 위로해 주셔요. 욥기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욥이 죄를 많이 범해서 그렇게 고난과 환난과 연단을 받은 게 아니에요. 하늘에서 갑자기 불이 내려와 가지고서 그 집을 다 태워버리고 짐승을 다 태워버리고 조금 있으니까 종들이 와가지고서 아들, 딸도 다 죽고 양도 뭐 다 죽고 나귀도 다 죽고 막 연달아 그냥 들으면서 얘기합니다. 잿더미가 됐습니다, 여러분요. 그런데 이런 큰 일이 있어야 우리 주님께서 크게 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크게 밀어준다 이겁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여러분요, 평범한 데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나한테 위로해 주셔요.
아멘.
네가 아무리 불이 났다 해도 이번에 너 딛고 일어났는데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그래. 이번 기회를 통해서 네가 기도한 대로 유월 초면 다 재건합니다, 여러분요. 지금도 빨리 하고 싶지요. 그러나 지금 뭐, 수, 뭐 이것저것 또 뭐 수사도 와서 해야 되고 또 뭐 씨티에스 방송까지 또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글피 삼 일 감아가지고서 씨티에스 방송 내서 다큐멘트라마 제가 그동안 여러분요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일한 거를 이제 나타나면서 이 일을 통해서 간증을 해가면서 딛고 일어나면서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리는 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는 만큼 능력이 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아멘.
왜? 아니 믿음대로 될지어다 했잖아요.
아멘.
그렇죠? 바로 이렇게 능력은 말에 있지 않고 여러분요 뭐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믿음에.
능력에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이렇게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루아침에 여러분요 갑자기 제 눈에서 불이 나는 걸 다 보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계시죠? 왜 뜻이 계십니까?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왜? 영등포 청량리 가능역 이렇게 세 군데하고 거기는 기도원을 세우겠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랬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아멘교회가 좀 지저분하고 그러니까 싹 태워가지고서 그래? 내가 네 기도를 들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갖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냥 불이 딱 났는데 여러분요, 끌 수 없어요 여러분요. 그래갖고 또 회오리 바람까지 불어요. 갑자기 잠잠했다가. 그래갖고 여러분 소방서 일곱 대 왔는데도 소방대원도 절로 멀리 가서 아유 어차피 이 건물은 사람만 나오면 되니까 다 타야 되겠지 그러고 아무리 끌라 그래도 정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기적을 느낀 게 뭐냐면은 이 기적은 병 고치고 축복받고 한 것만 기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적은 여러분요, 용암 일어난 거 봐줘. 바다에서. 그래 안 그래요? 이 흙이 그냥 막 불이 변해갖고 그냥 또랑물 내려가듯이 그냥 그냥 지진이 일어나고 용암이 일어나고 이거 얼마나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요. 그래가지고서 제 방에 여러분요 하나도 못 갖고 오게 다 불나게 했어요. 일절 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네가 지금 어? 아, 특수 사명을 하는데 주님 앞에 제가 간절히 울면서 기도했어요. 이것도 그냥 된 게 하나님의 신이 임해서 그래요.
아멘.
우리 영선이가 오 개월 전에 죽게 돼서 꼭 죽음에서 진짜 살아나오는데 우리 주님을 만났어요. 제가. 주님께서 내가 우니까 너 사랑한다. 베드로에게 내가 얘기한 거 내 양과 포, 어? 양들을 다 돌보고 먹이고 다 이렇게 하라. 그리고 떠나시더라고요.
아,
알았다. 그랬는데 여러분요, 저한테 붙이는 많은 분들은 다 노인네 다 어려운 영세미들만 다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돈도 많이 필요한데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그렇게 하고 하나님한테 부르짖고 기도했어요. 근데 우리 주님이 나한테 문책을 하시더라고요. 무슨 문책을 하느냐. 네 자녀는 살려달라고 고쳐달라고 기도하면서 네 옆에 사람들은 안 보이면 아프고 죽은데 아니 너는 그 영혼들을 그냥 보고 있으면 되느냐. 이렇게 주님은 나한테 아 문책을 하셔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남은 생에는 정말 남이 못하는 일을 내가 열심히 정말 다 천국 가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아멘.
그랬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교인들한테 천 원씩 주는데 삼백 명 오면 삼십만 원이에요. 그 나는 삼백 명 많이 오면 삼십 명씩 이 주 하면은 너무너무 힘이 드니까 백 명 선에서 해주게 해주세요. 그러고서 기도를 했는데 이제 백 명 조금 넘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있는데 여러분요, 그날 십, 십만 원 남겨나갔어요. 근데 내가 운전을 하고 딱 걸어오는데 내가 이렇게 행복하고 너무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어? 개인이 그냥 내가 그냥.
그래서 어머 왜 내가 눈물이 쏟아지나 그러면서 이렇게 운전하고 오는데, 나는 딴 사람들이 네가 만약에 내 일을 안 했으면은 너 얼마나 먹고 마시고 사치스러워서 하루에 몇십만 원씩 쓰고 다니겠느냐. 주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깨닫게 해주셔요. 난 하루에 세 번씩 옷 갈아입고 얼마나 모양을 부리냐. 주님은 이렇게 나한테 얘기하면서. 그래서 네가 이렇게 행복을 느끼는 데 있어서 어? 근면전락에 가면서 먹지도 입지도 않고서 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천 원씩 주면서 주님 자랑 많이 하고 천국 가게 해주고 구원시키는 거 나는 이보다 더 행복이 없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 차에 가면서 울었어요. 이것도 우리 주님께서 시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하나님은요 지금요 제 옷 있잖아 하나도 없이 다 태우게 한 거야. 갑자기 불이 났어요 그러는 거야. 근데 갑자기 갈등이 딱 오는 거야. 갑자기 그냥. 그래갖고 뒤를 못한 산에서 난 줄 알았어요. 뭐 어디 조금 나서 꺼야 되겠다고 쫓아가 봤더니 끌 사건이 아니에요. 하나님 이렇게 불나 때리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빨리 너 내가 지금 갈등이 와서 내 옷을 비싼 걸 꺼낼까요? 보석을 꺼낼까요? 일일구에 신고할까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일일구에 빨리 신고하라는 거야. 얼마나 떨리는지 일일구가 손에 잡히질 않는 거야. 받지도 않아. 저것도 삼, 사 분 해도. 그래서 우리 딸한테 빨리 일일구에다가 전화 쳐라 그래가지고서 여러분요. 전화를 여러분요 서가지고서 십 분 있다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꺼볼까 하고 이렇게 성전 앞을 봤더니 시장이 벌써 다 불이 붙어서 절대 인간의 힘으로 안 되니까 빨리 니네는 저 바깥으로 나가라는 거야. 그래서 뭐, 뭐 서집사가 조금 몇 분 꺼다가 그냥 절로 가세요. 이거, 이거 사람이 끌 불이 아니에요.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더니 그냥 막 난리가 나서 뭐 다 타는데 특별히 내 방에 옷만 최고 많이 다 사십 분 걸린 거야. 내 방에 옷 타는 게. 한 개도 없이 다 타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요, 음, 눈물도 안 나와요.
너무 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내가 영등포 청량리 가명역 소외된 사람 위해서 일하겠다 그러니까 저 좋은 옷 입고 가서 내 자랑해 가면서 야해갖고 잘난 척에 사기꾼 분이 들이닥치는 사람 없으니까 수수하게 그냥 이불에 놔봐요 그래. 어 그래갖고서니 오늘도 하나님이 너무 날 사랑하시는 거야. 어? 우리 교인이 어저께 내가 성경도 다 타서 없어요 그랬어. 딴 데 예배 가서 드려서 하늘문교회 가서. 그랬더니 내가 오늘 어? 성경을 하나 선물하겠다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아침에 추병원 앞에서 아홉 시 반에 만나기로 했어요.
음.
그랬는데 이거 한 번도 쓰지 않는 이 비싼 성경에다가 십만 원 이거 있잖아. 딱 담아서 현금하라고 딱 넣어주더라고요.
아멘.
아우, 박수도 안 쳐.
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단계를 높여줘야 되는데 지금서부터 이제 앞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 많은 간증을 시키실 거예요.
아멘.
제가 얼마나 아픔을 많이 겪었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렇게 숨은 곳에서 빛나지 않게 열심을 다해서 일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주님은 다 날 열어주십니다. 이제 두고 봐요.
아멘.
내, 나는 헛소리하는 사람이 아니야.
아멘.
나는 여지껏 여러분들이 나 지금 오대양도 지금 십칠 년째 어머니 기도하면서 지금 십팔 년째 나를 겪어요. 그런데 내가 강대상에서 얘기한 거, 또 여러분하고 내가 얘기한 거 여지껏 하나 안 열어준 게 없는 거야.
아멘.
그리고 내가 헛소리 같은 건 절대 안 하는 사람이야. 여러분 아십니까? 쓸데없는 얘기 잘해야 안 해요?
안 해요.
절대 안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요.
아멘.
약속을 하면 꼭 지켜야 되고, 여러분요.
아멘.
약속은 생명과 같이 여기는 사람이라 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면서 또 한 가지 나한테 책망해 주시는 거예요. 네가 이제 영적으로 성장해서 경지에 올랐다고 설교는 하고 있지만 너한테 지금 뭐 내가 하나님한테 가르쳐달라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불이 났는데 내가 잘못해서 불이 난 거면 다 회개하고 결단하고 고치고 시정하고 아버지 말씀에 그냥 다 순종하기 싸우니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더니 딱 한 가지가 떠올라요. 한 가지가 뭐가 떠오릅니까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한 가지 떠오르는데 내가 나한테 밥 사주고 잘하는 사람은 다 좋아하고 사랑해요. 그렇죠? 근데 때로는 싫은 사람이 있어. 싫은 사람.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너무너무 잘 오신 거예요.
아멘.
내가 지금 어저께까지 삼 일 금식하고 아침에 지금 죽 먹고 여기 온 거야. 이제 지금서부터는 주님이 시키는 대로 금식 시키면 금식하고 먹으라면 먹으로 이리 가라 하면 이리 가고 저리 가라 하면 저리 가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가 잘못됐는지 아버지 해결시켜 주시옵소서. 그러는데 여러분요, 네가 이제 앞으로 크게 쓰임 받을 텐데 나한테 가르쳐 주는 게 너한테 원수되고 섭섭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너같이 이렇게 불이 나고 사고 나고 암 걸리고 죽고 이렇게 망하고 빚지면은 날더러 그러는 거야. 여러분들 오늘 꼭 내 이 말, 오늘 이 말 하나가 여러분한테 은혜 돼야 돼.
아멘.
그래가지고서 우리 주님이 그래서 날 불질른 거야. 사치스러운 거 다 이제 고치고서 그러고서 이제 털털하게 이제 시내 나가서도 사기 안 당하려면은 털털하게 이제 입고 나가려는 거예요. 그래서 팬티 하나 없이 그냥 그냥 나왔어. 왜? 그 들어가면 옷, 옷걸. 그래서 보석도 안 갖고 나왔어요. 들어가면 못 나온다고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오 분 안에 그냥 그 성전이 다 갖고 막 돌아갖고 연기 나갖고서 바깥에 안 나가면 심장이 멎을 것 같아요. 그냥 시커매가지고서 여러분요. 한 시간 반도 더 타서 내 옷 타는데도 사십 분 걸렸더라고요. 시간 재보니까.
그래가지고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너는 아직 여자라 여중장부라고 얘기하지만은 아직도 네 본토는 여자니까 속이 좁아서 나한테 때리고 비치게 하고 서운하게 하면은 무슨 일 당하면은 쌤통이다. 나 설교할 때 그런 얘기 여러분 들어보셨죠? 어? 누가 그냥 암 걸리고 그러면은 나한테 서운하면 아유 안 걸릴 줄 알았어 그래. 너 망할 줄 알았어 그래. 아유 고수해라 깨소금 세 말 먹은 것 같다. 너가 왜 판단하고 정죄했느냐. 주님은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네가 축복을 빌어야 축복을 빌지. 너는 앞으로 절대 싫은 사람도 내색하지 말고 속상해도 속상하다고 얘기하지 말고 미워도 밉다고 얘기하지 말고 돈이 없어도 돈 없다고 얘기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에 여러분이요, 여러분이요, 나 빚 십일억도 다 갚아주신대. 걱정하지 마세요.
아멘.
유월 달만 되면 너 다 이제 피고 뛰고 올라가느니라. 너는 이제 하나님 자랑만 하면 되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 우리 주님이요, 그래 죽은 나사로를 자꾸 내가 낙심하면 이제 딛고 못 일어날까봐 주님께서 말씀을 그냥 여기에 있는 거 딛고.